네이버가 개발한 메신저 라인의 경영권이 일본에 넘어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여권 내에서도 정부의 대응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유승민 전 의원은 적대국도 아닌 우방국 기업의 투자에 대해 일본 정부가 지분 매각을 강요하는 것은 글로벌 스탠다드를 한참 벗어난 폭력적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유 전 의원은 한심한 건 대통령실과 우리 정부의 대응이라며 대통령실과 외교부는 한마디 말이 없고 과학기술부는 네이버의 의사결정을 보장하기 위해 네이버와 긴밀히 협의하고 있다고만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네이버가 소유권, 경영권을 빼앗길 위기에 처했는데 가해자인 일본 정부의 한마디 항의와 경고도 못하냐며 우리 정부가 강하게 대응해야 네이버도 협상력을 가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유 전 의원은 윤 대통령이 오늘 기자회견에서 기시다 총리와 서로 충분히 신뢰한다고 발언한 것을 거론하며 기시다 총리와 술 마시며 쌓은 신뢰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 아니었나, 술만 마시는 관계는 국익에 도움이 안 된다고 일갈했습니다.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 정부의 압박을 받아온 라인야후가 네이버 축출에 나섰다며 일본 정부가 해킹 사태를 빌미로 네이버의 지분 정리까지 요구하는 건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해킹 사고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원인 분석, 재발 방지에 나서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만 보안 조치나 벌금 등 페널티가 아닌 지분 정리까지 요구하고 나선 것은 한마디로 지나친 압박입니다. 결국 일본 정부가 이번 사태를 심각하게 여기고 있는 이유가
윤 의원은 라인야후의 최고 경영자가 네이버와의 위탁 관계를 순차적으로 종료하겠다고 선언한 데 이어 이사회의 유일한 한국인 임원을 배제했다며 우리 정부가 더 이상 가만히 있어선 안 된다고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윤 의원은 구체적으로 정부가 일본 정부, 네이버와 함께 진상을 파악하기 위한 공동조사에 나서야 하고 우리도 정부와 민간, 국회가 참여하는 범정부 티에프를 꾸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변화를 하겠다 하면서 소통.